하!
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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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때리는 거예요?
이 자식 구독을 안 눌러? 어, 눌렀어요, 눌렀어요. 너도 안 눌렀잖아. 너는 눌렀냐? 됐다, 다 만들었다. 에헴, 어디 보자. 음, 역시 완벽해. 어? 태양이랑 겹쳐진 사람의 머리. 머리가 대머리구만 사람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술하는 미술 선생님 로빈이에요. 어, 어, 뭐야 뭐야 누구세요? 아이 정말 내 완벽한 작품을 소개하고 있었는데 누가 누구야 누구? 어, 왜, 뭐야 아무도 없어. 어, 네가 눌렀니? 아닌 것 같은데. 양이 벨을 누를 리도 없고. 에이 설마 벨 뒤에 한 거야? 누가 벨을 누르고 도망간 거야? 이 안 되겠어. 한두 번도 아니고 아주 그냥 이 벨을 떼버리던가 해야지 아주 그냥. 어? 안 했다 보자 안 했다가 앞으로 어? 우리 집에 와서 벨 누르려면 집 안에 들어와서 벨 눌러요. 알았어요? 아유 정말. 우와 뭐야 누구세요? 아니 박사님 언제 들어왔어요?
방금 로빈이가 문 열어줬잖아요.
아니 제가 해요. 아니 이거 그냥 무담침입이잖아요. 무담침입.
아유 알았어요. 그럼 다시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아이 뭘 다음에 다시 와요. 오지 마요 그냥.
아이 다음에 봐요. 간다.
어? 어? 어 뭐야? 어디에서? 왜 박사님이 하늘로 올라갔다. 아침 해가 떴습니다. 야호 good morning 반가워요. 아유 상쾌한 아침인데 어? 아침 운동이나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아 둘 둘 셋 넷. 어이, 아이 또 뭐야? 아유 요즘 연달아 손님들이 찾아오네. 어, 잠깐만. 저, 저 반짝거리는 저 대머리! 저, 저, 저 설마 박사님 아니야? 박사님! 누구세요?
나예요 나.
어, 진짜 박사님이네. 안돼. 또 왜 왔어요? 또 무슨 짓 하려고?
아이 문 좀 열어봐요.
싫어요. 절대 싫어요. 또 뭔 짓 하려고?
선물을 줄게요.
어? 선물이라고요? 이거 열어 마라. 아니야, 선물에 혹하지 말자. 그래도 싫어요. 어, 제가 한두 번 속는 줄 알아요.
아이 그럼 뭐 내가 열지요.
에? 뭐야, 박사님이 연다고요?
아이 그럼요, 내가 열게요.
어, 아니 이건 또 뭐야? 우와, 이게 뭐예요, 박사님?
잠깐만 기다려봐요. 허!
아! 오오오오오! 오, 이게 뭐야? 머리에 화살 박혔잖아. 아이 박사님, 왜 저한테 자꾸 이러시는 거예요?
아이 재밌잖아요.
이게 재밌어요? 지금 머리에 화살 박혀서 지금 와이파이가 어 파이브지로 터지게 생겼구만.
호호호호 미안해요.
아니, 박사님 어디가? 어디 어디 어, 도망가셨잖아. 이놈의 박사님, 이대로는 안 되겠어. 작전 회의. 이 박사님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어요. 박사님이 못 오는 곳으로 도망가든가 해야지. 어? 그냥 여기 적힌 대로 그냥 제거해버릴까요? 아니야 아니야. 어? 그러다가 경찰에 잡히기라도 하는 날엔 쇠고랑을 차고 말 거라고요. 음, 어떡하지? 음, 어, 맞다 맞다. 그러면은 박사님이 진짜로 못 오는 대로 도망가면 되잖아요. 그래, 박사님 눈에 보이지 않도록 작아져서 나무집을 만들면 절대 눈에 띄지 않을 거야. 기다려요 박사님, 오늘로써 이별입니다. 이별. 바로 시행에 옮겨보실까? 여기 박사님이 저번에 옛날에 주신 어, 작아지는 아이템이 있다고요. 자, 그러면 나무집을 만들려면 적당한 터가 필요한데, 아, 이쯤이 딱 좋겠구만. 여기 풀떼기 다 정리하고 이 다음에 나무를 심습니다. 그 다음에 뼈가루로 자라나라. 오, 딱 깔쌈한 나무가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사이즈 축소. 아, 좋아, 작아졌다. 우와, 세상이 엄청 거대해졌는데 내가 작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말이야, 이거 아이템이 어? 이렇게 조그만 것도 있고 저기 큰 거 뭐냐 저거? <laughs> 야, 아이템 큰 거 봐. 우, 완전 비교샷. 따단. 어, 사라졌네. <laughs> 좋아, 그러면은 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 여기다가 일단 문을 만들어 볼까? 자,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이렇게 이 사이즈. 아, 문 딱 맞네, 딱 맞아. 나이스 사이즈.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파볼까? 저저저. 야, 이게 또 내부 만드는 게 또 일이에요. 얼마나 오래 걸릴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생활할 만한 공간은 약간 만들어졌어요. 또 창문도 만들어야 되고 집을 좀 더 넓혀야 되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빨리 감기로 넘어갑니다.
드디어 집을 다 만들었다. 어휴, 겁나 힘들었네. 아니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만족스럽지. 침대도 푹신푹신하고, 어? 유리창도 깔쌈하고, 문은 뭐 나중에 만들면 되겠지. <laughs> 아 좋아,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오, 뭐야 뭐야. 오, 왜 왜 이렇게 흔들려. 오, 이거 뭐지? 뭔 진동이? 지진인가? 지진이다. 아, 들어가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오오오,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어, 침대 침대. 무서워 무서워. 오, 지진이 멈춘 건가? 아이 다행이다. 뭐 어디 우리 집 무너진 데 없지? 아이 다행이네. 괜찮아 괜찮아.
아, 로빈이 어디에요?
어, 이 소리는 박사님이잖아.
아이, 로빈이가 어디 간 거야?
어, 안돼 안돼 안돼. 박사님이 날 찾고 계셔. 그래 아이, 그래. 하지만 걱정 없다는 말씀. 나한테는 이 초소형 집이 있다고. 아이 좋아, 이 정도면 뭐 어? 절대 못 찾겠지.
우와, 정말 못 찾겠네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누가 만든 집인데. 에? 우와! 우와, 어떻게 찾았어? 어떻게 알고 왔어요?
아이, 창문이 달린 집은 여기밖에 없을걸요.
이, 이럴 수가. 그 이런 실수를 해버리다니.
아이, 빨리 나와요. 이제 괴롭힘 당할 시간이랍니다.
안돼! 의사 양반, 이게 무슨 소리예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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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에 갇혀.
내가 내가 꼬냐라니 내가.
안 되겠어. 어? 이렇게 된 이상 개미도 밟으면 꿈틀거린다는 그 속담을 제가 현실로 보여드리죠.
로빈이, 개미가 아니라 지렁이에요, 지렁이.
아니요, 개미도 밟으면 꿈틀거릴걸요? 돌격 개미군단! 와!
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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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때리는 거예요? 지금 죽을 뻔했잖아요.
좋아, 효과가 있구만. 예, 예, 우, 힘들다. 아니, 가는데 한 세월 걸리네 이거 진짜.
아이, 이제 제 차례인가요?
에? 그게 뭔 소리예요?
아이, 그렇고 그런 게 있잖아요. 아이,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이, 설마, 설마 안 돼요 박사님. 아, 아, 안 돼! 밟지 마세요 박사님. 넘어갑니다잉. 아유, 아우 머리야, 아우 머리야. 아,
아이, 로빈이 빨리 일어나요.
어, 어? 여기 어디야? 어? 와! 나 왜 눌렸냐? <laughs> 어, 이게 뭔 일이야? 어, 어, 이게 뭐 공포 영화야 뭐야? 왜 남의 집을 대낮부터 들여다보고 있어요?
아이, 걱정돼서 그렇죠. 아이, 빨리 나와요. 다음 괴롭힘 당할 시간이에요.
아, 절대 싫어요, 절대 싫어요, 절대 싫어요. 어, 평생 이러고 살래, 평생. 오지 마요, 오지 마세요. 살려줘.